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지금 전세계가 로블록스로 난리라고 해. 트위터에서는 Save Roblox라는 해시태그로 로블록스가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며 로블록스를 구해달라는 운동을 하고 있는데 무슨 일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바로 그저께 한국에서만 개관위에 의해 로블록스의 30개 게임들이 금지됐고 8월부터는 모바일 기기에서 영어 외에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경우 VIP 서버가 작동하지 않고 무조건 공개 서버로 이동되는 버그도 여전히 있어. 이외에도 아무 이유 없이 밴을 당하거나 자잘한 버그 등의 문제들이 많은데 가장 문제가 된 건 튀르키예의 접속 차단 문제였지. 튀르키예 정부는 로블록스의 아동학대를 유발할 수 있는 콘텐츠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차단했다고 했는데 이를 튀르키예 44만 유튜버인 바소가 공론화시켰어. 로블록스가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다며 Save Roblox 운동을 시작했는데 튀르키예 유저들의 많은 지지를 얻으며 실제 튀르키예에서 1등을 하기도 했었지. 로블록스에 실제로 문제들이 많기 때문인지 전 세계적으로 이 해시태그가 퍼지고 있다고 해. 로블록스에 여전히 남아있는 데이트 게임들이나 성적인 아이템들이 멀쩡히 남아있는 걸 지적하며 로블록스가 관리를 똑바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튀르키예가 로블록스를 금지했다는 내용이 주를 이뤘는데 전 세계적으로 이슈를 모는 것에는 성공했지만 과연 로블록스가 실제로 조치를 취해줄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